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은 흑사 금 대품 사이즈입니다. 흑사 금 대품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앞전에 흑사를 물건을 받아 가지고 화분에다 심었더니 이렇게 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온 아이들도 지금 생각보다 이렇게 사이즈가 많이 크고요. 요 아이를 심으시게 되면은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드리는 아이들은 대품 사이즈인데, 요 아이들은 흙에다 심으셔 가지고 한 3일 후쯤에나 저면관수를 한번 해 주십시오. 그러면 금방 활착되는 아이들이니까 처음 해보신 분들도 심고 나서 위에다 물을 뿌리는 게 아니라 아래다 저면관수를 해주시면 진짜 뿌리를 빨리 내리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영상 올려드리면서 택배합니다. 작은 사이즈 아니고 대품 사이즈이기 때문에 요게 물건이 들어올 때, 수입이 들어올 때 요렇게 해서 들어오거든요. 전부 다 신문지로 말아서 들어오다 보니까 요 아이들 지금 제가 다 풀러놨는데 요렇게 돼 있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제가 여기도 보니까 오늘 물건을 한 1000여 개 정도 끌러서 보니까 아주 큰 게 있고 좀 작은 게 있고 그러긴 하네요. 오늘도 보니까 무조건 다 큰 것만 보여주면 좋은데 큰 거 작은 거 구분 없이 막 들어온 것 같아요, 오늘도. 그래도 물건들은 생각보다 잘 들어왔습니다. 물건은 생각보다 잘 들어왔고 사이즈도 크고 자구도 많이 달려 있고요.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20개씩 잡고 20, 40, 60, 80, 한 100여 두는 100개는 다 넘는 것 같아요, 얼굴 수가. 요것도 한번 볼까요? 안 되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자구는 굉장히 많이 달린 것 같아요. 한 100개 이상은 달린 것 같아요. 그래서 택배를 해 드리는데 지금 흑사들이 이제 좀 작은 아이들이 이제 조금 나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문을 주십시오. 저희가 이게 하나 개당 2만원씩 해서 드리는 거거든요. 아, 이제 말이 또 헷갈리네. 한 포트로 하겠습니다. 한 포트당 2만원씩 해서 택배를 해 드릴 테니까 주문들 많이 주시고요. 설명 한번 더 해 드리면 흙에다 심고 3일 후에 저면관수 해 주시면 금방 활착되고 팔 수 있는 시간은 한 한 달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저희가 딱 해보니까 요게 한 25일 걸려서 활착을 시킨 건데 심어놓고 나면 금방 활착이 되니까 걱정들 마시고 심으시면 됩니다. 흑사 금 특대 사이즈고요. 자구 많이 달려 있고요. 제가 이렇게 이제 뿌리 쪽을 올려 놓은 거는 내일 이제 택배 발송을 하면서 들었다 놨다 하면은 또 다 부러질 것 같아서 다 일부러 뒤집어 놨습니다. 농장에 오시면. 오늘 물량은 한 2,000개 정도 뿐이 안 되는데 오늘 또 조기 마감 될 것 같으니까 주문들 많이들 주시고요. 이번에 물건을 저희가 택배 발송을 해서 보니까 주문은 빨리 했는데 돈이 늦게 들어오면 물건을 저희가 못 보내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생각보다 빨리 판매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나중에 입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택배 발송을 못 하니까 좀 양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겨울철에 <clears throat> 물건이 도착을 하다 보니까 이번에 택배 가서 보면 알겠지만 애들이 많이 시들어 갖고 있거든요. 이게 얼은 게 아니고 신문지에 싸서 싱싱한 거를 한 일주일 이상 말려 가지고 신문지에 싸서 택배를 중국에서 오다 보니까 애들이 뭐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는 깨끗하니까 화분에다 심으시면 되게 이뻐지니까요. 걱정 마시고 주문 주십시오. 에오니움 이번에 물건 저희가 택배 해드리면서 너무 많이 못 드려 가지고 제가 다음 달에 한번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그때는 좀 여유 있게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수량이 한 2,000개 정도 뿐이 안 되니까요. 주문들 빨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저희가 날씨 추워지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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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를 해 드려야 되니까 추워지면 또 못 보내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고 어저께 에오니움 주문하신 분들은 택배 발송이 오늘 거의 100% 다 나갔습니다. 제가 발송을 쳐야 되는데 농장이 너무 바쁜 관계로 택배 발송 문자를 못 보냈으니까요. 영상 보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주문들 많이 주시고요. 흑사금 특대 사이즈 가격 포터당 2만원씩 해서 택배 발송하겠습니다. 흑사금, 흑사금. 앞에 안 보이게 한 이유는 저희가 부러질까봐 다 뒤집어 놔서 그러니까 그거 좀 양해를 좀 해 주십시오. 지금 현재 있는 수량은 2000개 정도 뿐이 안 되고요. 주문은 굉장히 빨리 나갈 것 같아서 혹시 주문 주시고 입금 바로 해 주셔야 저희가 개수 파악을 해서 드리니까 좀 양해 좀 해 주십시오. 흑사금 특대 사이즈 포터당 2만원씩이고요. 전화번호, 주소, 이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문 주시면서 숫자는 꼭 주문 주셔야 됩니다. 전화 꼭 주셔야 돼, 아니 문자 주셔야 되고, 저희가 물건 나가는데 사진 찍어 돌라 그러면 저 바빠서 진짜 못 오거든요. 사진 찍어서 돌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주문만 주십시오. 흑사금 대품 사이즈 포터당 2만원씩이고 숫자 파악해서 주문 주시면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드맨닥이었습니다. 흑사금 2만원, 전화번호, 주소, 이름 남겨주시면 되고요. 개수 파악해서 주문 주십시오. 감사합니다.